카메라를 킨 것 같군요. 지금 시각 8시, 아니 7시 몇 분인지 모르겠네요. 7시 6분, 7분입니다. 어쨌든. 아니 이번에 <laughs> 호그와트 뭐 신학기를 준비하래요. 이번에 뭐 신제품 소개하려고 왔는데 딴 거 보고 싶네. 어쨌든 신제품 보면 봅시다. 아니 짜증나게. 네. 이거 <laughs> 갑자기 왜 나오냐. 아, 일단 이것부터 봅시다. 이거 해리포터 버로우 콜렉터 에디션이라는 건데 지금 개봉박도 아니고요. 가격은 349,900원입니다. 이번에 이벤트로 그 보진 앤 워크 플루 네트워크라고 해리포터 시리즈 제품 중 18만원 이상 구매 시 증정해드린대요. 가격은 약 2만 얼마냐? 까먹었다. 28,200원이에요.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12만원짜리 사도 되겠다 이거는. 아, 이거는 살만해. 살만해요. 어쨌든 이렇게 사람이 껴있는 것 같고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근데 어른들이 갖고 놀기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이번에 그 닌텐도 게임 데크나무 그 젤다의 전설이라고 있거든요. 그걸 지금 표현한 것 같아. 이거 idea 시리즈고 젤다의 전설 캡처해둘까? <laughs> 가격은 약 39만 9,000원 900원. 아우 세다 세. 이거 세. 왜 너무 비싸. 이거 가격 좀 줄여줬으면 나 이거 산다. 질른다 질러. 다음에 이거는 디즈니 팀 버튼의 크리스마스 악몽. 뭔 소릴까? 어우, 이상해 보이는 애들이 있어.
아, 요거를 여기에 쓰네. 이게 뭐냐면 아바타 그거 다리인데 이걸 여기에 쓰네. 이렇게 생겼고 가격은 약 26만 9,900원. 이 매장에선 이런 건 볼 수 없더라고. 거의 내가 전에 안 봐서 그런가? 뭐 어쨌든 이거 포엔세티아 가격은 약 69,900원. 이런 건 나 설명 안 할 거야. 목 아파 이거는. 자, 이거는 나 뭔지 알았, 뭔지 몰라. 근데 일단 이거는 미니피겨 시리즈다. 뭐 특이한 미니피겨 많아. 이거는 내가 한번 까본다. 내가 미니피겨 시리즈는 없는데 이거는 한번 사봐야겠다. 이렇게 생겼고 이걸 한 번에 다 주는 게 아니라 모르시는 분들은 뭐 여기 하데스도 있구만. 어쨌든 요거를 한 번에 다 주는 게 아니라 요거를 5,900원짜리거든요. 이거 하나를 사면 여기 중에 있는 피규어 하나가 여기 들어있는 거야. 랜덤이야, 랜덤. 이렇게 생겼고 영상 괜찮으니까 사봐야겠다 나도. 하데스 얘 모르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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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모르겠고 모르겠고 독수리 카멜레온 문어. 아, 내가 얘는 뭔지 알아. 얘는 그거야. 그 마블 엔드게임하고 인피니티 워에 나오는 그 타노스 부하일 거야 아마도. <laughs> 뒷부분 이렇게 생겼고 가지고 놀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완전히 좋은 건 아니고. 이건 크리스마스 테이블 장식. 탁자 이런 거 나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놓으면서 밥 먹는 <laughs> 이거는 레고 starwars 크리스마스 캘런더. 매년 이게 한 번씩 그 시리즈마다 테마마다 다 나오거든요. 가격은 약 49,900원이고 이런 거 해리포터도 있고 레고 city도 있어. starwaz만 있는 게 아니라 구성은 이렇고 피규어 약 하나 둘 피규어 6개. 이게 박스가 이래. 나도 이거 어제 처음 알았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정말 짜증나는데 이거 내가 하는 게임인데 뭔 게임이냐고? 뭔 게임이냐면 일단 보여주지. 시리즈별 세트 보여드릴게요. 이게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그게 뭔 게임이냐면 이거예요, 이거. 이게 만 9세 이상 어린이를 위한 세트부터 성인을 위한 전시용 모델까지 있는 게 없대. 그래서 이거를 포트나이트를 게임이거든요. 이거를 총으로 총 쏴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남을 죽이고 내가 1등으로 우승을 하는 거야. 레고 포트나이트 다양한 게임이 많이 있습니다. 얼른 설치하세요. <laughs> 재밌어요. 이거 배틀버스거든요. 출발할 가는 배틀버스. 얘가 근데 하늘을 날아. 이상하게. 근데 이건 사야 돼. 피규어 너무 좋고 <coughs> 구성. 이게 구성이 너무 좋아. 난 지금 이 스킨 끼고 있는데 이렇게 생겼고 10살. 가격은 약 14만 9,900원. 이렇게. 괜찮아. 이 놀기 좋아. 이거는 사서 질러서 놀아야겠다. 그 다음에 보급품 라마. 얘가 포트나이트 하다 보면 라마라는 애가 나오거든요. 얘 피냐타 같이 생겼는데 멕시코 인형, 전통 인형. 이거를 애를 죽이거나 부수면 요런 게 나와요. 좋은 뚫어뻥총, 배낭, 폭탄, 신기한 거 많이 나오네. 이거 쉴드. 그 쉴드가 아닙니다. 어벤져스 그 쉴드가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햄버거 이거 뭔지 모르겠고 내가 이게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뭐냐면 필리라는 친구가 있어요. 가격은 약 14만 9,900원이고 이거는 바나나 친구가 있거든요. 얘 재밌는 애예요. 원래는 이런 무기 들고 있고 총 든 애도 있네요. 해골 장까지 표현을 했는데 무서워 무서워 이거. 피규어 없고요. 얘가 끝입니다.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위키드.
이건데 이거는 그거야, 그거. 여자애들 거야. 내가 이거는 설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설명은 그냥 하게 됐어. 에메랄드 city 가격 약 149,900원. 이렇게 생겼고 확실히 여자애들 거는 아닌 것 같다, 이게. 아닌가? 피규어만 그럼 보면 그래. 이상해, 근데. 왜 남자애가 갖고 놀까? 여자애를. 이거는 엘페타와 뭐지? 엘파바와 글린다 피규어라는데 가격 약 79,900원. 피규어 없고요. 당연히 없겠지. 마녀와 공주가 있는. 설명하지 말걸 그랬다 이거. 말자 말자. 아, 근데 애가 이거 같아. 그 뭐냐면 가오갤에 나오는 그 아실 텐데 이게 가오갤에 나오는 가모라라는 애가 있거든요. 그런데 뭐 그런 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요거 신제품. 얘도 크리스마스 캘런더인데 약 49,900원. 고블린, 마일스 모랄레스, 돼지 스파이더맨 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이 어디 있을까? 피규어 구성. 아, 정말 짜증나. 부품수는 246개래요. 그다음에 아, 근데 이번에 요거는 아실 텐데 어디냐? 여기 마블이 제일 찾기 어려워. 여기 있다. 자, 이거 신제품입니다. 히드라 솔저라는 건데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 나오는 영화예요. 나는 보진 않았어. 뭐 그런데 39,900원, 30,900원인 거든요. 지금 나 이거 살 수 있다. 요거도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지루하실 것 같으니 재밌는 거. 그루트도 괜찮은데 64,900원이에요. 그다음에 헬리캐리어. 요거는 너무 그 가격 낭비야. 이건 사지 말자. 차라리 대형 그거 예전에 나온 거를 사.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이거는 꼭 설명해야 된다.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가격은 약 14만 9,900원이군요. 이거는 딱 봐도 에이지 오브 울트론 배경이고요. 피규어는 몇인지 모르겠고 대충 넘어가자. 다음에 요 가오갤 밀라노. 이거 밀라노는 다 뭔지 알 거예요. 애들이 타고 다니는 우주선이에요. 뭐 피규어는 요거 퀼, 가모라, 로켓, 라쿤, 그루트, 드랙스. 아우, 드랙스 캬, 멋있다. 어쩜 이렇게 멋있을까. 요건 나 이번에 살 거야. 요거 신제품인데 아이언맨 마크 5. 이게 토니 스타크가 최초로 개발한 그 휴대용 슈트라는데 근데 이거는 별로 세지는 않대 이게. 이거 토르 수르트 배틀 피규어라는데 가격은 약 44,900원이고 지금 토르 피규어 3개로 보이네요. 이게 다크월드에 나왔던 그런 건데 신제품이에요. 와, 멋있다 근데 이게. 다음에 이거 내가 살려고 했던 이건데 어벤져스 대 레비아탄 이거 그거 어벤져스 1화에서 나와요. 근데 이거는 그거에서 나온 것 같다. 엔드게임 시간 강탈 작전에서 영화 보세요. 뭔지 모르면. 69,900원. 이렇게. 근데 내가 이게 헐크 피규어가 있어서 그래. 로키 같은 애도 그렇고 레어 피규어들이 많아. 자, 이제 저는 더 이상 말할 게 없습니다. 말할 게 없습니다. 나머지로 잠깐만. 이제 자, 이것만 볼 게 없나? 내가 왜 구경하려고 하지? 참 이상해. 어쨌든 이번에는 그냥 끝. 안녕히 계세요. 전 쿨쿨 자러 가겠습니다. 아, 이거 설명 안 해줬구나. 이거 조스라는 건데 가격 약 19만 9천원, 뭐 900원, 피규어 3명. 오케이. 어쨌든 끝났어. 끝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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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